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한 카페에서 커피 원가를 백이십 원이라고 언급한 발언이 큰 파장을 일으키며 그의 경제관에 대한 논란을 증폭시키고 있다는 정치 해설입니다. 해당 발언 직후 자영업자 단체와 카페업계는 현실과 동떨어진 주장이라며 즉각적으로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들은 백이십 원은 극히 일부의 원두가루 값에 불과하며 임대료, 인건비, 세금, 컵, 물, 전기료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하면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후보는 이에 대해 사과하거나 해명하는 대신 의정부 유세에서 오히려 틀린 말했느냐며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강경한 태도는 유권자들에게 이재명 후보의 경제인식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던져주었고 단순한 말실수를 넘어 그의 일상적인 경제 감각 부족이 드러난 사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에 대해 민주당 내에서도 비판적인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설훈 의원을 비롯한 일부 인사들은 백이십 원 챌린지라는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 이재명 후보를 간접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이 챌린지는 백이십 원이라고 적힌 종이컵과 법인카드라는 문구가 쓰인 카드를 함께 보여주는 방식으로 법인카드 사용에 익숙한 정치인들이 현실적인 경제 감각을 상실했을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설훈 의원은 이를 법카 경제의 민낯이라고 표현하며 시민들과 함께 정치인의 경제인식이 얼마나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지 공감대를 형성하고자 했습니다. 한편 이재명 캠프의 선거운동 방식 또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국민의힘 최인호 상근 부대변인은 민주당이 무려 오십만 명의 비우호적인 유권자에게 십 일 전화를 걸어 지지를 호소하는 핀셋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겉으로는 정성스럽고 세심한 전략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는 지나치게 구시대적인 방식이라는 비판과 함께 오히려 역풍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러한 민주당의 전략을 재명투표론이라고 명명하며 조롱했습니다. 이는 전화를 받은 유권자들이 겉으로는 지지 의사를 표명할지라도 실제 투표에서는 반대할 수 있다는 점을 꼬집는 전략적 반격입니다. 더 나아가 이 해설은 이재명 후보의 과거 호텔 경제학 발언을 다시 언급하며 그의 경제 인식 부족을 비판합니다. 이 호텔 경제학은 여행객이 호텔에 예약금을 맡긴 돈이 지역 상인들을 거쳐 다시 호텔로 돌아오는 과정을 통해 돈이 돌면 경제가 살아난다는 주장이었으나 현실과 동떨어진 지나치게 단순화된 예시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재명 투표론은 이러한 비현실적인 경제 감각까지 함께 조롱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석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재명 후보가 최근 인천 유세에서 나라가 빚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건 무식한 소리라며 정부가 적극적으로 돈을 써야 한다고 주장한 것에 대해서도 강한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그는 국가 부채 비율이 다른 나라에 비해 낮은 점을 강조하며 재정 확대를 주장했지만 이는 국가 재정 건전성을 심각하게 경시하는 위험한 발상이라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특히 국가 부채 확대를 경계하는 사람들을 힘센 보수 언론, 경제관료, 대기업 임원으로 지목하며 국민 편을 가르는 듯한 정치 선동을 한다는 비판도 제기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해설은 이재명 후보의 커피 원가 발언, 호텔 경제학, 국가 부채에 대한 인식 등 다양한 측면에서 드러난 그의 경제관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고 비판하며 이러한 인물이 과연 경제 위기와 안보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이끌 수 있을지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따라서 이재명 후보는 더 늦기 전에 자신의 잘못된 언행에 대해 책임을 지고 후보직에서 사퇴해야 한다는 강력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해설은 이재명 후보가 남긴 유산은 커피 백이십 원, 호텔 경제 그리고 빚을 내서라도 표를 얻으려는 포퓰리즘 정치의 전형으로 기억될 것이라고 단정하며 강도 높게 비난하고 있습니다.